근데 내가 치순이의 심리를 좀 알거든? 우리 치순이들이 있긴 해. 없진 않아. 치순이들이 은근 많아요. 저번에 팬미팅 봤을 때도 치순이들이 있었고 그래가지고 있긴 있어. 있긴 있는데 치순이들이 대놓고 약간 나 여자예요! 이러진 않아. 오히려 약간 티내진 않는 느낌? 그래서 니네처럼 언니라고 안 그런다고. 뭐야! 저 걸걸한 목소리의 언니는!
뭐야?
아, 덜렁이라니!
뭐야?
하지 말라고. 걸걸한 목소리로 그러지 말라고.
치순이와 치코는 채팅으로 구분할 수 없다.
맞아. 구분이 안 돼. 아니 그 약간 채팅에서는 근데 확실히 잘 안 느껴질 수밖에 없긴 해.
뭐야? 리코! 뭐야?
왜냐면 치코들도 채팅 쳤을 때 약간 장난으로 친 채팅인데도 사실 뭐 어쩌다 보면 뭐 제재당할 수도 있고 뭐 그런 것들이 좀 많잖아요. 이게 약간 말투가 없어서 그래서 더 중요하게 약간 잘 생각하면서 쳐야 되는 게 채팅이라서 말타기, 말투가 안, 안, 안 나, 말투가 안 남기니까 줄타기를 잘해야 돼요. 하지마! 하지마! 아니 그럴싸했잖아. 그럴싸했잖아. 아니 왜 놀리냐고!
뭐야?
놀리지 마.
말이 많았구나.
<laughs> 할 말이 많았어.
뭐야? 리코님 안녕하세요.
머리에 생각한 게 많았어.
수리 다녀오시죠.
용사는 말 잘 타야지 음음.
말, 말 잘 타긴 해.